이 보세요. 아씨. 그때 이거 문풀도 한 개도 없었고, 그거 다 모아서 이제 끄고 나서 그 다음날, 그 다음 방송이 딱 시작했는데, 다 안 모였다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 이거 보세요. 3, 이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근데 버그라고 하더라고요. 버그면은 그러면은 만들어지기나 하는 건가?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들지 그러면? 이게 다 안 찼으면은 여기 표시가 안 되지 않나요? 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봐봐, 이거 다 모았어요. 선체 설계도, 함교 설계도. 3개 모아야 되잖아요. 한 개 더 있는데. 청력권? 청력권? 강하게 밀어낸대. 오, 별게 다 있었는데 난 저런 거 한 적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뭐지? 전기방. 아니, 이건 난 시모스고. 아니, 사이클롭스 3개, 보세요. 엔진 설계도 다 모았죠? 3개? 다 모았죠? 어떻게 이제 그냥 만들면 되나? 나는 요거를 저 위에다가 내가 의자 올려놨을 거예요. 의자. 만드는 의자. 안 올려놨네? 집에 놔뒀나봐요. <laughs> 새 집을 일단 짓고, 이 집은 너무 구려요. 지금 확장하기도 좀 애매하고 발판이 없어서. 집은 어디로 하면 좋을까? 얘네들 다 들고 가버리고 싶어요. 너무 구하기가 귀찮아요. 나는 새 집을 짓고 그 위에 사이클롭스를 만들어 봐야 되는데, 그러면 시모스를 타고 새 집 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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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진짜 올라가서 타야 되나? 아, <laughs> 오늘따라 왜 이렇게 몸을 못 가누겠지? 금요일 아침인데,
Welcome aboard, Captain.
아이고, 아이고, 다 박아라 그래. 고치는데 별로 안 되기 때문에. 아니야. 사이클롭스가 약간 집의 기능도 한다고 들었거든요. 어? 와, 여기 비친다. 비치는 거야. 비치는 거 보여요? 우와.
나는 여기 막 불이 났나, 막 무슨 무늬가 있나 했는데. 그러면 사이클롭스를 만들고 가는 게 더 나은 거 아닌가요? 그러면은 의자 내가 가지고 있나? 사이클롭스가 어떤 거 어떤 거 드는지 보고, 아, 사이클롭스 먼저 만듭시다. 이사 그때 하면 되지. 여기 말고 집 위에 하면은 집이 부셔진대요. 사이클롭스가 너무 커서. 그래서 집에서 조금 멀리. 의자 내가 어디 넣어놨죠? 여기 이거. 이거를 자 보자. 집에서 좀 멀리. 이쯤? 이쯤엔 설마 이 정도로 클까? 사이클롭스가. 커봤자, 지가 그래봤자 잠수함인디. 그죠? 이거 아닌데? 이렇게 하고 이거를 써봐. 됐다. 그리고 사용하기, 잠수함, 사이클롭스. 플라스틸 주개 5개, 에나멜 유리 5개, 윤활제 5개, 고급 배선. 생각보다 많이 안 드는데요? 잠시만, 잠시만. 플라스틸 주개 5개, 에나멜 유리 5개, 윤활제 2개, 고급 배선 1개. 윤활제는 구하기 쉬우니까 굳이 안 적어도 돼요. 저게 뭐지? 아, 시모스 파편 뭐야? <laughs> 새로 업데이트된 건 줄 알았네. 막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근데 저게 플라스틸 주개 저게 만들기 되게 어렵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플라스틸, 티타늄 주개랑 리튬. 티타늄 진짜 개처럼 모아야 된다 진짜. 이거 가방 못 늘리나요? 이거 가방에 너무 자리가 없어요 생각보다. 에어색 이거 왜 잡았지 이거? 에어색 여기다 넣을까요? 에어색 들어가? 아이고 먹으면 어떡하니?
들어가고. 아, 티타늄 한 거 구해야 돼. 진짜. 플라스틱 주기가 5개면은 티타늄이 50개예요, 50개. 리튬은 솔직히 구하기 쉽거든요. 좀 멀리 가야 그래서 그렇지. 컴퓨터 칩. 어허, 일단은 이거 가방을 다 비우고 일단은 티타늄 모으러 가야겠어요. 가방이 너무 작다. 우리 티타늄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있고. 이거 전지는 좀 들고 다녀야 되고 도구도 좀 들고 다녀야 되는데. 아, 일단은 뭐로 합시다. 리튬 구하려면은 저기 무슨 섬에 가야 되는데. <laughs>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고철이다, 고철. 이제 내가 전기 충격기를 달았기 때문에 얘네 오면은, 나 전기 충격기 달았는데? 아, 이걸 켜놓으면은 2번, 2번, 2번. 그래서 도망가자, 도망가자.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와. 야, 물어봐. 야, 어디 한번 박아봐. 그때, 그렇게 가, 나, 깝치더니, <laughs> 이보세요, 얘네 완전 허접이에요. 이거 이제. 내가 시모츠에다 이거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쟤네들 진짜 얄밉다고요. 저 꺼놓으면 다시 오나? 한 번 맛봤기 때문에 안 오나? 난 내려서 채집을 좀 합시다. 스캐너, 스캐너. 이건 아니구나. 이거 잘라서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자르는 게 이건가? 이거 아닌가? 자르는 게 레이저 절단기고 맞죠? 왜 안 되지? 뭔가 이렇게 바다에 있는 거 자를 수 있다고 들었는데 내가 먹을 수 없는, 파밍할 수 없는 거를 잘라서 먹을 수 있다. 어서 오세요. 쏘리. 어쭈구리. 또 박냐? 해봐! 해봐! 나 켰어! 전기 켰어! 해봐! 오, 온놈이요. 씨, 건방진 놈. 저리 가. 저리 가. 아프지? 여기, 여기, 요거. 요거를 레이저 절단기로. 이거 어떻게 쓰는 거죠? 전혀 절단이 안 되는데? 이런 거를 잘라서 좋은 걸 먹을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전혀 아닌가 봐.
나는 티타늄을 빨리빨리 모아야 돼요. 지금 티타늄이 너무 급해, 급해. 아이고, 아이고, 미안. 쟤네들은 죄 없는 고기인데 내가 쳐박았어. 이게 시모스가 약간 우물 가는 게 힘들더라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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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이야. 저쪽으로 가볼까요? 얕은 데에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밑에는 별로 고철이랑 그런 게 없죠? 엄마 놀래라. 가오리 왜 저러고 있어? 가오리야. <laughs> 얘 렉 걸린 거 아니야? <laughs> 얘 왜 제대로 못 날고 이러고 있어? 쟤 원래 저 위에 다니는데. 이제 정신 차렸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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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야! 야, 정신 차려. 얘 소리도 안 내요. 원래 되게 무서운 소리 내는데. 야, 이거 부딪히지 마. 부딪히지 마. 어떤 놈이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나 전기 켰어. 하지마. <laughs> 이제 정신 차렸네, 이제. 그죠? 아, 근데 밤 됐어. 쟤 구경하느라. 아, 젠장. 아, 집에 갈까요? 나 무서운데. 봐, 이제 소리 내죠? 저거 가오리 소리예요. 나 처음에 진짜 무서웠잖아요. 이쪽 집에 가야겠어. 이쪽 집이 약간 초보전이라서 그거 많아요. 고철이랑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그래, 해가 지는 것 같다. 내가 봐도 그렇네. 많이 발전했지? 나 이제 사이클롭스 만들 거야. 넌 사이클롭스가 뭔지 아니? 아주 고차원의 장비지. 석영도 좀 주워가야겠어. 석영이 생각보다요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이제 우리 집을 나중에 좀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새 집을 만들어서 큰 수족관을 만들면요, 물고기가 번식이 가능하대요. 그래서 왜냐면은 과일 저거는 아이고, 아이고 집에 왔을 때는 좋은데 보관이 너무 안 돼요. 그거 조금만 있으면은 금방 다 썩어버려가지고 약간 소금에 염장된 고기 같은 거를 들고 다니면서 먹을 수 있게 그런 걸 해, 그 뭐냐. 그래서 고기를 키워서 염장을 시켜서 계속 보관을 하는 거죠. 왜냐면은 제가 여기를 해봤는데, 여기 짱어 있죠. 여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는 이거 짱어가 고철을 좋아해요. 근데 이거 훔쳐가면 욕할 거야. 쫓아와서 물 거야.
Welcome aboard, Captain.
그러니까 주울 때 조심하면서. 짱어는 두세 번 물리면 죽더라고요. 무서운 애예요. 미역 근처에는 항상 짱어가 있어요. 짱어와 고철이 있죠. 여기 고철이 또 있네. 어딨어, 어딨어. 아이고, 고고, 아이고, 고고. 나는 여기를 가야 되죠. 이거는 그거다. 내가 옛날에 지었던 집. 옛날에 저기 지으려고 했다가 여기 너무 별로라고 하셔가지고 집을 옮겼거든요. 여기요 보시면은 아마 그거도 있을걸요?
Welcome aboard, Captain.
이거, 이거, 이거. 3D. 아싸, 잘됐다. 이걸로 그러면은 그걸 만들읍시다. 티타늄 주개를 만들어서 주머니를 가볍게 한 상태에서 다니죠. 하나밖에 못 만드네? 고철이 더 주읍시다. 일단은 이걸로 다니고, 요 근처에도 괜찮거든요. 여기 좀 짱어도 없는데 괜찮은 곳이에요. 있을 건 다 있는. 그래서 입지 조건으로는 좋았는데 너무 내가 발전 가능성이 없는 구석이라서. 아이고. 고철, 석영까지. 이거 되게 징그럽다, 그지 않아요? 그래, 이런 거. 난 아직 그 레이저건을 제대로 써본 적이 없었는데 레이저건 한번 제대로 써보고 싶네요. 인벤토리 벌써 빈 공간이 없다고? 헐.
여기는 지금 제대로 쓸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적어도 안 만들어 놨어요. 신호기도. 그래가지고 좀 지금 전력이 많이 모자라요. 아침이 안 됐기 때문에. 왜냐면 태양광으로 움직이거든요. 티타늄 주개가 지금 5개 필요한데 거의 다 모았어요. 생각보다 빨리. 3개. 2개 더 모으면 돼요. 처음에는 되게 무서웠는데 이 게임 할 때 이제 뭐랄까 약간 괜찮아요. 덜 무서워졌어. 그래도 레비아탄 너무 무서워요. 내가 그래서 레비아탄에 대한 공포를 극복하기 위해서 녹화된 분량에 레비아탄 장면을 되게 많이 봤어요. 이제 좀 덜 <laughs> 무서우려고. <laughs> 많이 보면 좀 덜 무섭잖아요. 암네시아 할 때도 그랬어. 그 괴물 사진을 일부러 좀 한 몇 번 봤어요. 그래서 조금 뭔가 익숙해지면 덜 무서운 그런 거 있지 않아요? 그래서 나 아직도 그 괴물 얼굴 그리라면 그릴 수 있어. 너무, 너무 많이 봐서. <clears throat> 사실은 직접 암네시아라면 그렇게 자세히 볼 기회가 별로 없어요. 그래도 이제 저게 저렇게 생긴 애다 이런 게 있으면 좀 덜 무섭지 않나요? <clears throat> 내가 아는 형태 이런 거. 다 돼간다. 사실 지금 조금 배고프려고 하거든요. 빨리 해결하고 집에 가서 플라스틱 주개는 일단 리튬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리튬은 잠시 보류해두고 이거를 집에 넣어두고 에나멜 유리를 만들기 위해서 석영을 엄청 많이 주워야 돼요. 보면은 에나멜 유리. 아, 추적자 이빨! Oh my god. 아, 이거 진짜 빡세요. 이거 나 진짜 한 20분 헤매서 하나 구했나? 예전에 이걸 하나 만들어서 뭘 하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진짜 구하려고. 이게 뭐 추적자 이빨이 뭐냐면요. 지금 미역에 사는 짱어 아세요? 그 짱어의 이빨이 그것도 그냥 있는 것도 아니야. 짱어가 고철을 가지고 놀다가 막 걔는 물로 뜯거든요, 고철을. 그러다가 이빨이 빠져요. 그거를 주워다 와야 되는 거야. <laughs> 진짜 말이 돼, 이게? 그걸 5개나? 아씨. 아, 하나 구하는데도 진짜 오래 걸렸는데.
아, 사이클롭스는 만들지 않는 건가? <laughs> 만들지 말라고 한 건가? 아, 일단은 할 수 있는 것부터 다 해놓고. 아, 진짜 이빨 어떡해요. 아, 모를 때면 그냥 가가지고, 아, 이것만 구하면 되겠구나 하면서 가면 될 건데. 지금은 알아. 그 고통을 알아. <laughs> 아, 미쳤어, 진짜. 어서 오세요. 아, 승진하네. 난 온, 타타님이다. 안녕하세요. 진짜요? 그 하루 종일 따라다니면요. 이빨이 똑 떨어져요? 저는 땅에 있는 걸 주웠거든요. 뭐 진짜 상아처럼 생겨서 상아, 코끼리 상아처럼. 진짜 커요. 나는 되게 작을 줄 알고 또 눈 엄청 열심히 뜨고 다녔는데 그것도 아니야. 그냥 엄청 큰데 잘 발견이 안 되는 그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잘 없는 희귀한 그런 거였어요. 이제 집에, 일단 원래 집에, 큰 집에 갑시다. 그래서 이거 티타늄 다 놓고 밥도 먹고 이 태양열 이거 해놓으니까 진짜 편하네요. 에너지 갈아 낄 필요도 없고 연료전지 그 충전기를 만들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오래 다니다 보면은 에너지가 다 빠져버릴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게 시모스 에너지가 의외로 오래 가요. 제가 되게 오래 헤맨 적이 있었거든요. 섬 찾느라. 근데도 되게 별로 안 달더라고요. 그때는 충전 그것도 없었는데. 고철 물고 다니는 놈 찾아가면서 따라다녔어요? 아, 나의 미래인가. <laughs> 걔가 근데 고철을 무는 게 아니라 사람도 물지 않나요? 아, 너무 무서워, 걔. 걔는 진짜 세요. 저기 밑에 다니는 그, 저 누구냐. 그 짱어 말고 여기 다니는 아까 철갑처럼 생긴 애 있죠? 걔는 좀 덜 아픈데 짱어는 진짜 한 3번 물리면 죽는 것 같아. 너무 아파요. 무서워. 그래도 이 뭐냐, 수중 스코트 있으면은 내가 더 빨라서 튀기는 쉬운데. 보자. 나는 다 고철 만들고, 고철 안 주웠네. 일단은 여기다가 티타늄 주기에는 여기.
아니, 깍 찼네? 티타늄 이거 두 개 만들어 볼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버하지 마. 아니다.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티타늄은 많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아, 여기 아니야. 네, 나무 있어요. 이거 주워 다 왔어요. 아, 못 보셨구나. 아, 진짜 제가 저기 섬에 가가지고 완전 생사를 넘나들면서 파밍을 해가지고 이거 가져왔는데. 이거 먹으면 피가 엄청 많이 찬다고요? 피가 아니라 배고픔. <laughs> 여기 아니, 여기. <clears throat> 아씨, 정신을 못 차리겠네. 여기다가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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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이제, 뭘 파밍하러 갑니까? 하면은, 이제 이빨을 찾으러 가볼까요? 아, 이빨은 이거 좀 가져갑시다, 이거. 이빨은 솔직히 이거 많이 차지하는 건 아니니까, 이거 다 가져가고. 아, 저거도 만들까요? 저게 이렇게 계속 생산되는 게 있어요. 하긴 저 집에 있긴 한데, 그냥 거 씁시다. 뭘 많이 쓰겠다고. 그 집에 바로 옆에 미역 공간이 있기 때문에,
Welcome aboard, Captain.
그래서 그냥 그 집에서, 그 집 근처에서 그 에너지 계속 타먹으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맞다. 저 집엔 설치가 안 되죠. 아, 저 집에도 뭐 이렇게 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어드벤처 달국이. 여기 미역 밭인데. 여기는 조금, 여기는 말고요. 저기가 얕으면서도 짱어가 있어서 좀 좋았어요. 여기는 깊으니까 좀 약간 쫄려서 <laughs> 약간 얕은 곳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번에 저 밑에도 좀 찾아봤어요. 가까우니까. 근데 결국 구한 건 여기였어요. 여기 짱어 바로 있죠? 짱어놈. 나는 여기가 딱 저쪽을 바라보는 공간이고, 여기다 세워두고. 아, 근데 시모스 타고는 왜 발견을 못할까? 되게 크던데. 시모스 타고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찾아보면요. 희한하게 이렇게 뾰족하게 있어요. 그래서 코끼리 상어 뽑아놓은 것처럼.
난 쟤한테 물리는 게 너무 무섭단 말이에요. 내리기 싫어. 석양이다. 시모스한테 손가락을 이렇게 딱 달아줘서 앞에 거 채집할 수 있으면 좋겠다. 왜 그런 생각을 못할까요? 얘는 왜 꼭 자기가 내려가서 주워와야 되는 건가요? 석영도 이제 많이 필요해요. 고철 이제 나중에 줍고 저건 지금은 당장 필요 없어. 아, 맞다. 얘를 고철로 유인해가지고 막 어떻게 한다던데 이거 이따 하나 주워 놓을까요? 고철을 물어뜯다가 이가 나오는 거래요. 아이고. 야, 짱어 있는 데 가야지. 정신 차려. 이상한 데 헤매지 말고. 여기 짱어 있었죠? 어이구구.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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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짱어니? 아, 짱어구나. 야, 나 전기 켠다. 켠다. 하나, 둘, 셋. 저리 꺼져. 건방진 짱어. 얘 근데 그거 닮지 않았어요? 그 인어공주에 나오는 그 나쁜 마녀 밑에 이렇게 따라다니는 뱀장어 그거. 그거랑 똑같이 생겼죠? 얄밉게. 근데 제가 그때 찾았을 때 요쯤에 찾았거든요? 여기 바깥에. 저 안쪽에 나는 당연히 있을 거라 생각하고 안쪽에 이제 목숨 걸고 들어가서 찾았었는데 생각 외로 이런 데 있었어요. 이 고철도 주워버릴까요? 왜냐면은 자기 고철을 자꾸 울어다가 둥지에 둔대요. 다시 몸으로 가야겠다. 켜지 마. 안 켠다니까? 안 켠다고. 그렇지. 여기가 둥지인가? 와, 요 동굴에 가면은 폭발 물고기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고철 다 주워버려. 그러면 얘가 안달이 나가지고.